여러분 안녕하세요, 호롤입니다. 아, 제 폰이 아작났어요. 내 뻥 아니고요, 진짜로요. 아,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, 그 엄마가 저기 세탁기를 돌렸는데 달그락 달그락 소리가 났대요. 그래서 봤더니 지 폰은 있었대요. 네, 제 폰은 없죠. 네, 맞습니다. 그때 아작이 난 겁니다. 아. <laughs> 어떡하죠? 지금 림파비한테도 조치를 못 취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라도 림파비가 봐서 댓글을 남겨주면 좋겠네요. 하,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. 그럼 이만 학살 오빠와 함께 제발 유심칩만큼은 무사하길 기원하며 진짜로 이만.